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오늘은 11월 29일 신규 오픈한 더반포레의 평면도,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전라북도 익산시의 더반포레입니다. 지하 1층, 지상 15층, 5개 동 규모로 총 780세대 중 778세대가 분양되며 주차대수는 597대로 세대당 0.77대입니다. 계약금 10%, 중도금 10%, 사용 승인일 2003년 2월 23일, 입주 예정일은 2024년 4월입니다. 분양 전환 후 일반 분양 아파트로 비투기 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된 단지이며 별도 전매 제한은 없습니다. 더반포레의 분양 일정은 11월 29일 오픈하여 12월 9일 특별공급, 12월 10일 1순위, 12월 13일 2순위 청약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12월 20일이며 12월 31일에서 1월 5일까지 정당계약 기간입니다. 더반포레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익산시 춘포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인근 익산항공 온천도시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경로당과 보육원이 있습니다. 더반포레의 평면은 3개 타입이며 29타입 13평형 435세대, 49타입 21평형 134세대, 59타입 25평형 209세대 총 778세대가 공급됩니다. 마지막으로 더반포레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별도의 유상옵션은 없으며 더반포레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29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3,100만원, 평당가는 234만 8천원입니다. 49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5,300만원, 평당가는 249만 1,000원입니다. 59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6,600만원, 평당가는 2,590만원입니다. 이상으로 더반포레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